요 정도면 다 온 겁니까? 더 갈 거라고 보십니까? 아이들 돌보는
대우증권 반포 지점에 아주머니들이 몰리면 이게 고점이다.
논리적으로만 생각하다 보니까 항상 한 템포 늦고 한 템포 뭔가 다르게 접근하는.
일 점 이나 일 점 삼이 가면 지수가 코스피 지수로 사천 정도가 나옵니다. 오천까지를 부르는 이유는 상품은 올라갈 땐 좋죠. 를 계속 가지고 있으면 수익률 차이가 굉장히 커져요.
그래서 매우 위험한 시점이다.
시간도 오래 걸려 손실, 분명히 손실이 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등포 경제맛집 트렌드 이 박사입니다.
김원장 기자입니다. 네.
네, 저는 경제 이야기꾼 밀고 있습니다. 김큐입니다. <laughs> 아, 저는 돈 얘기하려고요.
어떤 이야기를? 돈 얘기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 증시가 계속 좋아지고 있으니까 저는 이제 이거 말고도 제가 주로 하는 방송이 이제 어, 증권 방송에서 매일매일
<laughs>
음.
증권 시장을 보고 있다 보니까 요즘 가장 이슈가 이제 우리 시장이 사상 최고치 넘어선 거, 그래서 그 얘기랑 섞어서 금융시장 얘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 분은 그 대통령이 계속해서 코스피 오천 목표치니까 그거는
좋습니다.
네.
오천이라고 생각, 뭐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찍은 게 가장 높은 거였거든요. 근데 요 정도면 다 온 겁니까? 더 갈 거라고 보십니까? 어떤 의견 갖고 계세요?
어, 아주 가까운 형님이 저 학력 이야기를 또 하자면 서울대 경제학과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시내 모 대학교에서 경제학과 교수로 있는데 그 형이 최근에 에, 드디어 국장에 투자를 시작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매우 위험한 시점이다.
<laughs> 예전에 그런 얘기가 있었죠. 저 이제 증권부 기자 할 때 예전에는 객장이라 그래서 증권사 그 영업점에 가면 시세판이 쫙 있었어요. 그럼 고, 거기 찍으러 막 가고 그랬는데 시장이 좋다 그러면 이제 찍으러 가야 되잖아요. 기자, 카메라 기자 데리고 딱 가면 거기에 이제 어, 애기 업은 아주머니가 오, 오시거나 그거, 그게 이제 첫 번째 약간 주의 포인트 하나.
아, 그쵸. 맞아요.
어, 시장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버블이 끼었다는 결정적인 마지막.
아, 자칫 이게 무슨 성적, 성별 이게 아니고 그때는 이제 여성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저
아니, 그건 아니에요. 예.
그럼
예.
투자를 덜 할 때라 반포, 아, 대우증권 반포 지점에 아주머니들이 몰리면 이게 고점이다.
가정, 가정, 가정에서 아이들 돌보는 이러면, 예.
막 이런.
뭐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또 하나의 고점은 경찰관이 들어와서 <laughs> 시세판을 보고 있으면, 어, 혹,
음. 아, 상하이 증시 그
어,
네.
객장에 스님들 오기 시작하면 고점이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뭐, 뭐 그런 얘기들이, 예, 그런 얘기들이 좀 있었거든요.
<laughs> 십여 년 전에 어, 스님들이 이제 산에서 내려와서 주식, 주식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
그런 걸 이제, 그런 걸 이제 인간지표, 인간지표, 인간지표라고 하고.
그건, 그건 거의 <laughs> 거의
지금은 근데 다 모바일로 하니까.
예, 그건 볼 수가 없으니까 그, 그 서울대 경제학과 교수님 국장에 투자한 거는 굉장히 위험한 지표다.
네. 아, 이거 굉장히 위험한 지표예요. 네, 위험한 지표예요.
그럼 거의 뭐 꼭지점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그분들은, 그분들은 굉장히 논리적으로 학문적으로 접근하시거든요.
어. <laughs>
시장은 그러나, 아, 야수의 탈을 쓰고 있거든요.
네.
<laughs>
실제로 우리나라 그 국내 투자자들은 그러니까 미국 증시로는 계속 이제 이른바 롱이라고 하죠. 매수를 하면서 거기다 자금을 투자하고 있는데 국내도 투자를 하긴 하거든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어, 숏, 그러니까 인버스라 그래서 시장이 하락하면 소, <laughs> 얻을 수 있는 인버스, 인버스 투자하고 계십니까?
저요? <laughs> 아니요, 인버스 투자는 안 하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뭐 그런 투자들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우리 시장이 믿지 몰랐으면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우리 박사님은?
어, 근데 저는 그 뭐라 개인적으로 전체적으로 시장을 보긴 하지만 저 아까 그 경제학 교수님이 굉장히 공감이 되는 게 논리적으로만 생각하다 보니까 항상 한 템포 늦고 한 템포 뭔가 다르게 접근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네. 논리적의 배경은 뭡니까? 논리적인 게 이제 예전에 많이 올랐으니까 그만큼 올랐으면 많이 올랐지가 논리적인 근거인가요?
꼭 논리성이라기보다는 <laughs> 그러니까요.
웃자고 한 이야기인데 그렇지. 그렇게 논리적으로 받으면 됩니까?
<laughs> 아니, 논리적이라고 하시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네. 사실은 이제 김큐가 하려는 이야기 같은데 논리적으로 하면 국장에 투자를 해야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어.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 투자할 때 이건 이제 투자 기법이나 아니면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워렌 버핏이나 이런 분들은 가치 투자라 그래서 어 정말 좋은 주식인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어 회사의 값어치보다 못 올라 있는 회사를 투자해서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면서 이 회사가 진짜 인정받을 때까지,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오르면 그때 파는 사람들을 가치 투자라고 하고요. 추세 추종 매매라는 기법이 또 있습니다. 이게 이제 힘 한번 받아가지고 달리기 시작하면 이게 이제 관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의 적절한 가치를 모르니까 시장이 이게 다 올랐나? 아닌가?
음.
좀 더 가도 되나? 그래서 주가가 계속 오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가면 야, 인마 너무 많이 왔어. 그러면서 빠진다는 거죠. 빠지면 다 빠졌나? 아닌가? 그러면서 또 너무 많이 빠져서 이걸 왔다 갔다 거리면서 재가치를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추세가 붙으면 이게 좀 더 간다라고 보고 매매하는 게 이제 추세 추종 매매인데, 추세 추종 매매하는 기법 중에 가장 핵심적인 기법이 이른바 오십이 주 신고가, 일 년에 가장 높은 가격을 찍는 순간 그 주식들만 싸그리 다 보고 어, 거기에만 투자하는 겁니다.
아.
어? 듣기만 해도 이야기 되겠는데? 물론 장기 투자는 안
네, 그러니까 네,
음.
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이 똑같죠. 코스피가 이제 고점에 왔으니까 야 이제 너무 많이 올랐어, 팔고 나가자라고 팔지만 이 사람들은 고점을 찍으면 이유가 다 있어.
음.
어? 얘가 고점, 야 지금까지 일 년 동안 여기를 못 갔는데 얘가 이걸 넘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할 때 하, 피티 선생님이 한 개만 더 해, 한 개만 더 해, 안 될 때 있잖아요.
음.
근데, 예, 근데 어느 순간에 딱 넘어서요.
그때 이제 근육이 딱 자라니까.
그럼 체력이 된 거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거기는 무조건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사람들이 딱 코스피가 고점을 딱 넘는 순간 야 이제 다 와서 빨리 팔아 빨리 팔아 하고 팔고 나가는 거니까, 사실은 추세 추종 매매 기법으로 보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한 종목 중에 이상한 종목들이 있어요.
오.
뭐 수급으로 끌어올리고 막 이런 것들 제외하고 회사가 정말 튼튼하고 뭐 실적도 보고 그랬더니 어? 얘네들 그동안 체력을 많이 좋아졌구나. 어, 그럼 얘네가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섰다라고 보고 그 종목만 매매하면 수익률이 훨씬 높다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관점으로 보면 코스피는 그런 수준에 와 있다라고 보는 견해가 있고요.
음.
아까 논리적인 근거를 말씀하셨으니까 이건 논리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지난번에 이제 구윤철 기재부 장관이 한번 피이알, 피비알 요거 몰라가지고 욕 한번 크게 먹었죠.
아, 네.
피비알로.
잘못 들었다는 거 아니야, 본인 말은.
뭐, 뭐 그렇다고 하죠 뭐. <laughs> 그러니까 피비알이라는 게, 어, 우, 예.
그때 일로 대답했던 거? 아니야, 십으로 대답했지?
훨씬 십. 네.
예.
아, 피이알로 대답했으면 얼추 맞네.
예, 예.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상장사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 가치 대비 주식의 총합, 그러니까 이른바 시가총액을 비교를 해서 그게 같으면 일, 어, 주식 가치가 더 낮으면 자산보다 낮으니까 일 이하, 그다음에 주식 가치가 그보다 높으면 일 이상인 거잖아요. 우리나라가 지금 사상 최고치를 넘어서서 조금 더 앞으로 가고 있는데 일 점 일 배에서 일 점 이 배 수준 지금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우리가 한번 사상 최고치 삼천삼백십육 찍었다 그랬잖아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피비알이 일 점 삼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 이제 주식 물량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렇구나.
예, 예. 그러니까 주식 물량이 늘었든 아니면 우리나라 기업들의 자산 가치가 조금 더 증가했든 뭔가 돈을 더 벌어서 창고에다 뭘 많이 해놨든, 그래서 지금은 사상 최고치를 넘어서서 숫자는 더 위에 있지만 피비알로 보면 그때보다도 낮은 상황에 있다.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게 턱걸이 같은 거 얘기했잖아요. 그 당시에 우리가 일 점 삼까지 해봤어요. 어? 내가 <laughs> 한 스무 개까지는 턱걸이를 해봤어. 그런데 지금 한 열다섯 개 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야, 너 이제 내려와. 열다섯 개면 충분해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수준이거든요. 옛날에 너 딱 보니까 한 열다섯 개밖에
음.
어, 어, 이해가 쏙
못했어.
네, 완전.
되네.
예, 그런 거군요.
어.
근데 그동안 내가 뭐 밥도 좀 많이 먹고 나이도 들고 해가지고 어깨도 좀 장대해지고 이제 충분히 넘어설 수 있는데 사람들은 넌 예전에 이만큼 했으니까 요거밖에 못해라고 보고 있는데 일 점 이나 일 점 삼이 가면 지수가 코스피 지수로 사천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계산하면 그러니까 삼천구백 얼마 나오거든요.
음.
일 점 삼이. 그러면 그냥 단순히 우리가 예전에 달려본 만큼만 간다 하더라도 코스피 지수는 한 사천 부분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요즘 증권사들이 쓰는 보고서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논리적인 근거예요.
음. 내용이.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이게 예전 고점을 넘어서서 최고치를 간다 그래서 너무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 더군다나 이천이십일 년 유월을 생각해 보시면 코로나 이후에 유동성이 시장이 막 강화되면서 동학개미 운동을 해가지고 시장이 막 돈의 힘으로 쫙 올라갔던 때거든요. 지금은 그런 거 자체도 없고 정부는 상법 개정부터 시작해서 뭐 이른바 뭐 여러 가지 활성화 조치로 해서 뒤에서 서포트를 하고 있는 상황에 그때 보면 더 좋은 환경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다른 세계 시장하고 비교를 해보면 우리가 지금 상대적으로 한국이 저평가를 받았다고 한 이유가 아까 PBR 수치로 봤을 때 너무 낮다는 거죠. 옛날에는 영 점 팔 배, 영 점 구 배, 일도 안 된다. 이제 야 사상 최고치 넘었는데 인제 겨우 일 점 일 배네? 그럼 다른 나라는 어때? 음, 일본이 일 점 육 배, 일 점 오 배에서 일 점 육 배. 대만이 이 점 삼오 뭐 이 정도 되거든요. 우리보다 훨씬 높고요. 미국은, 네, 미국은 네 배 이상.
그 시총이 더 높잖아, 우리보다.
그러니까 그래 뭐. 근데 태국도 우리보다 높아요. <laughs> 태국이나 이런 데도 우리보다 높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너무 낮게 평가받고 있는 건 분명한데, 그러면 야 그래 뭐 한 일본 정도만 가자. 한 일 점 오오 배만 가자. 그러면 이제 아까 말한 일 점 삼이 사천 정도였으니까 사천오백 이상이 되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오천까지를 부르는 이유는 한 일본 수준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장기적으로는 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희망이 섞여 있는 거여서, 증권사들의 전망은 올 연말까지는 목표치는 일단 삼천오백을 넘어서는 것, 그리고 이제 내년까지 보면 이제 사천 넘어서 좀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안에는 이제 세 번째 상법 개정 후속 조치, 자사주 의무 소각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조금 더 이제 불이 붙을 테고, 그다음에 또 하나 근거를 얘기해 보면 이제 전부 이제 긍정회로 돌리는 겁니다.
음.
네.
어, 시장은 뭐 무슨 일이 터져가지고 아, 예, 아, 변수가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변수가 생기니까. 음. 음. 외계인이 올 수도 있어요.
예, 그죠. 외계인이 올 수도 있.
그럼요.
음.
최, 최근에 그 유에프오에다 뭐 뭘 쌌는데 튕겨 나갔다 뭐 이런 거 공개하고 그래가지고 이슈 됐잖아요.
그, 그럼요.
예, 예.
네.
외계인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외계인이 와서 또 국장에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예. <laughs> 네. <laughs> 또 하나의 근거를 얘기해 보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당황했네요. 네.
왜, 왜, 예.
갑자기 외계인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 하셔서.
저희
방송을 몇 년 했는데 이런 거에 당황을 합니까?
<laughs>
아니 그 가족관계 얘기하려고 외계인하고 외국인.
네.
<laughs> 외국인의 지분율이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낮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이 한 일조 원 정도 국내 시장에서 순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우리나라 시장에서 차지하는 외국인의 지분율을 보면 어, 평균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시장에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항상 가지고 있었거든요.
음.
위로 크게 올라가기도 하고 진짜 많을 때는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했어요.
음.
삼십구 퍼센트 여기까지도 가고, 어, 작년에 뭐 시장이 개판이었으니까 그때 삼십 퍼센트가 깨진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음.
이십팔 퍼센트까지 내려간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진짜 외국인들이 말 그대로 셀 코리아 했다라고 할 정도로 우리나라 시장을 너무 안 좋게 봐서 이렇게 처박았을 때가 있었는데, 이게 조금 회복돼가지고 지금 한 삼십일 퍼센트, 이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기본적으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을 담았던 정도만 담더라도 아직은 그 버퍼가 남아있다는 거니까.
음.
그리고 지금 최근에 제이피모건부터 시작해서 외국의 아이비들이 한국 시장에 대해서 정부 이번에 내놓은 조치나 뭐 이런 것들 보고 어, 아시아 시장에서 최선호 국가 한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걸로 보면 평균보다는 조금 더 담는다라는 가정하에 보면 외국인의 수급은 좋아질 거다.
음.
그렇게 보면 시장이 좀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라고 보여집니다.
음. 와, 너무,
네.
어, 설득력 있어요.
네, 엄청 설득력 있어서 되게
그래서
그래서
국장에 초과하실 뻔했어요.
오늘 저녁에 엔비디아
네.
코스피 이백, 코스피,
사실 거죠? <laughs>
<laughs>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가 지금 얼마인지.
근데 저는 그 레버리지나 인버스 상품 투자를 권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 완전히 이거는 사실 뭐 주식시장을 도박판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름의 논리하고 우리가 근거를 가지고 투자했을 때 어, 마음이 그나마 조금 더 편안하거든요.
음, 왜요? 음,
근데 인버스는 말 그대로 오르냐 내리냐를 홀짝으로 베팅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더 위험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레버리지 상품은 올라갈 땐 좋죠. 말 그대로 곱하기 이 뭐 이런 거니까. 그러니까 배수로 수익을 챙길 수 있긴 한데 이게 반대로 빠지는 상황이 벌어지면 두 배의 손해를 보잖아요.
마음이 많이 아프죠. <laughs>
그럼 다시 그 다음날 똑같이 오른다 하더라도 회복이 안 됩니다. 회복의 속도가 너무 늦어서 시장은 올라갔다 제자리에 왔을 때 내가 레버리지를 계속 가지고 있었으면 수익률 차이가 굉장히 커져요. 내려갈 때 더 많이 빠지고 올라갈 때 그만큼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투자했을 때도 어, 주식이 오십 퍼센트 하락하고 다시 원금 회복하려면 백 퍼센트 올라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레버리지로 투자하면 그 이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오를 때는 훨씬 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손실, 분명히 손실이 납니다. 변동성이 클 때는 특히 투자하면 안 되고 방향이 완벽히 잡혔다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레버리, 레버리지도 투자가 괜찮은데 그래도 이 완벽이라는 시장이 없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레버리지 투자는 하지 마라 달라라고 제가 주로 조언을 드리죠.
음, 음, 음. 어, 결국 좀 안, 그 안에서도 좀 안정적이, 안정적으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신 것 같네요.
네.
원래 변동성이 큰 주식이긴 하지만.
이게 뭐 자기의 선택입니다. 자기의 선택. 나는 좀 이런 거 좋아해 그러면 우리가 투자하라고 만들어 놓은 상품인데 그걸 배제할 필요는 없겠지만 하더라도 어, 조금은 주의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음, 그럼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긍정론이 계속 시장에서 돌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강화되고 있으니까 너무 미국, 미국, 미국만 하지 마시고 어, 한국 시장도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시장의 논리적인 근거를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만약에 하나, 하나를 더 얘기할 수 있다면 이제 자사주와 관련된 건데, 어, 자사주를 의무적으로 사서 소각하고 하는 문제는 이제 어느 정도의 강도로 나올 것이냐 이 부분 말고 그냥 자사주와 관련된 일종의 약간의 상식이라고 할까요?
음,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치, 어, 미국은 자사주를 사서 소각하는 게 당연하고 이게 증권 시장에서는 당연히 주주주를 해야 돼, 위해서 해야 될 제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사실은 미국도 자사주는 원칙적으로는 옛날에는 못 사는, 그러니까 자사주를 자기 회사가 자기 돈으로 주식을 사는 것 자체를 일종의 주가 조작으로 봐서 어, 미국은 초기에 이걸 못하게 했었고요. 미국이 허용된 게 팔십 년대쯤부터, 그러니까 이른바 증권거래, 증권감독위원회죠. 에스이씨가 설립되고 에스이씨가 나중에 어, 규제 권한까지 가져오기 시작하면서 자사주와 관련된 이제 규제도 얘네들이 하게 되거든요. 그때서부터 이제 기업들의 자본의 효율성, 그 다음에 어, 규제기관에서 어, 시장 촉진기관으로 이게 약간 그 개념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에스이씨가. 그게 레이건 대통령 때인가? 뭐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정책의 변화를 가져오겠어. 그러면서 이제는 시장 규제기관이 아니라 너는 시장 활성화기관이야. 딱 이러니까 이제 자사주 같은 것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자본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만들자라고 하면서 그때서부터 자사주 취득을 허용해주기 시작했고, 이제 이천 년대 넘어서면서 기업들이 이걸 적극적으로 이용하죠.
음.
그러면서 이제 어, 주주 환원 정책으로 적극적으로 이용하면서 시장에서 이렇게 떠올랐고요. 우리나라도 원칙적으로 금지하다가 구십 년대 후반부터 세계적으로 이제 자사주들이 허용되기 시작하니까 부분적으로 허용해주기 시작해서 처음에는 뭐 오 퍼센트 정도만, 이익의 오 퍼센트 정도만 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십 퍼센트까지만 살 수 있어요. 이러다가 이제는 이익, 지금 우리나라는 이익 내는 기업들, 이익 안에서만 자사주를 사도록 되고 있거든요. 한계는 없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는 있는데 미국은 이익 안 나도 살 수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주주들끼리 알아서 해서 살 수 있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무슨 뭐 꼭 해야 되는 거고 원래 주식시장에 있었던 제도로 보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이걸 활용하니까 이런 좋은 점들이 있더라. 그래서 자사주가 박수를 받고 있는 거지, 어느 정도 여기에 대한 폐해나 이런 것들이 드러나면 언젠가는 다시 규제가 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라는 게 장기적으로는.
어, 정말. 음. 음.
기업이 자사주를 사서 좋은 데 쓰겠다 그러면 기업이 돈 벌어가지고 그 돈으로 어떻게 투자를 하든 뭘 하든 뭘 하든 그거는 기업이 생존하기 위해서 이윤 추구 위해서 당연한 건데 오히려 반길 일이죠. 이제 근본적으로 자사주라는 게 기업의 돈, 주식회사의 돈으로 샀는데 이게 회장님 뜻대로 운영이 되니까 회장님의 이익을 위해서 이 주식을 쓰니까 이제 근본적으로 이게 문제지 자사주가 문제인 건 아닌 거지.